자, 계속 가. 여기 되니 얘들아? 그러면 선생님, 둘 중에 뭐가 맞는 거예요? 아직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 두 개는 모두 다 가능성을 어때요? 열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 어디서 할까요? 당연히 마무리는 수직선상에서 하면 되겠죠. 자, 갑니다. 자, 일단은 얘는 어때요? 범위가 완벽히 나왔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야? 삼까지라는 이 범위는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오키도키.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정수라 그랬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자, 얘들아. 여기 정수 뭐 있을까?
영, 일, 이.
영, 여기 뭐 있을까? 이, 그렇지. 이, 이렇게 내가 정수는 표시할게요. 자, 얘는요, 지금 봐. 사 이상 A 이하 또는 A 이상 사 이하이기 때문에 이 정확한 해는 구할 수 없지만 요 해 형태는 뭐예요? 근의 형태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내가 맨날 이거 수업할 때는 연탄 집게라고 그러거든. 연탄 집게야. 그럼 우리가 여기다가 연탄 집게를 쿡 찍을 거야, 이렇게. 쿡 찍어서 그 공통 범위 안에 들어있는 정수가 몇 개라고 했어요? 네 개? 맞니 얘들아? 그렇지. 자, 그러면 질문 한번 해보자. 얘들아, 그러면 이 연탄 집게 형태가 얘가 맞겠어요? 밑에가 맞겠어요? 당연하죠. 왜냐면 사 이상 A 이하라고 한다면 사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을 거 아니니 이렇게. 이렇게 사 이상 A 이하 이렇게 들어간다면 공통 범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오케이. 이해되니 얘들아? 아, 그래서 너는 아니구나. 시험에 나올 겁니다, 이 문제는. 그러면 아, 우리는 A 이상, 여기가 이제 A 이상 뭐 이하 사 이하가 돼야 된다. 이해됐죠? 여기까지 얘들아? 응? 좋아. 그러면 자, 사라는 값은 나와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사가 이렇게 될 거예요. 사가 되겠죠? 그러면 질문이야. 과연 A는 어느쯤에 있어야지만 정수의 개수가 네 개일까라는 거죠. 물론 사는 어디야? 당연히 사는 여기 아니겠니 얘들아? 이렇게? 이해되겠니? 그럼 질문. A는 과연 어디에 떨어져 있을까 얘들아? 당연히 일, 봐봐. 일, 이, 어때?
일.
그 다음에 삼, 사. 얘 영, 일, 이, 삼은 어때? 네 개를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럼 A는 어느쯤에 얘들아? 요쯤에. 그렇지. 요쯤에 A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지만 공통 범위가 삭삭삭삭삭삭 되면서 정수가 영, 일, 이, 삼, 네 개다. Understand 하십니까?
사는 포함 안 해요?
사가 왜 포함됩니까? 두 개의 공통 범위인데, 그죠?
아, 공통이 아니.
여기 안에만 포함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제 A는 자, 어디와 어디 사이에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어야죠. 여러분들 근데 답을 쓸 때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일단은요, A는요 마이너스 일과 어디 사이에 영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그냥. 그 다음에 등호가 들어갈 수 있나 없나만 판단하면 돼요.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자, 첫 번째 질문. 여기 영에 등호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오케이, 돼요. 여기 등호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끝.
그쵸? 어려운 내용 아니죠? 그죠? 하지만 이 문제의 필수 유형 맞습니다. 그죠? 자, 또! 그럼 다 됐니, 수연아? 윤진이 무한대, 아, 여기도 안 했지, 뒤에. 유희는?
어,
은빈이도 질문? 다 됐어? 유희는?
그 십일 다시 오 번.
네, 그러면 일단 여기서 끊을게요.